다섯 살 아들을 둔 삼십 대 중반 통증의학 전문의 닥터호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십 년은 젊어지는 최고의 습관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저희 얼굴 변화를 보여드리면 이게 십 년 전 의대생 때 모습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대 공부를 하면 폭삭 늙고 특히 육아를 하면 폭삭 늙는다고 하죠. 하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이 더욱 젊어 보인다, 다섯 살 아이를 둔 아빠 같지 않다는 이야기를 많이 듣습니다. 대학병원에서 가장 바쁜 전공의 시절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그때부터 아내와 공동 육아를 했고 공부에도 욕심이 많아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거뒀습니다. 누구보다 바쁜 시절에도 오늘 알려드릴 두 가지 습관만큼은 꼭 지켜왔기 때문에 폭삭 늙어버리지 않고 젊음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알려드릴 두 가지만 잘 메모하고 실천해주세요. 첫 번째 습관은 존 투 운동입니다. 우리 세포 안에 있는 미토콘드리아 수가 많아지고 기능이 좋아질수록 신체는 젊어집니다. 여기에 가장 도움이 되는 운동이 존 투 운동입니다. 운동은 강도에 따라서 가장 약한 존 원부터 가장 강한 존 파이브까지 다섯 단계로 나눠집니다. 그중 가장 약한 단계의 바로 위에 있는 운동이 존 투 운동입니다. 우선 최대 심박수를 먼저 구해볼까요? 최대 심박수는 이백이십 마이너스 나이로 구할 수 있는데요. 현재 나이가 서른 살이면 최대 심박수는 백, 현재 나이가 쉰 살이면 최대 심박수는 백칠십이 됩니다. 여기에 영 점 칠을 곱해봅니다. 서른 살의 경우에는 대략 백삼십, 쉰 살의 경우에는 대략 백이십입니다. 이렇게 계산해서 나온 심박수가 유지되는 운동이 존 투 운동인데요. 이거 하나하나 계산하고 스마트워치 항상 차고 다니면서 운동하기는 번거롭죠? 간단하게 정리하면 평소 운동을 자주 하시는 분들은 가벼운 조깅이 존 투 운동입니다. 운동을 거의 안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걷는 게 존 투 운동입니다. 쉽게 말해서 가벼운 수준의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 존 투 운동을 해주면 미토콘드리아의 수와 기능을 높여줍니다. 헬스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참 좋아하는데요. 헬스를 통해서 근육을 성장시켜 주려면 운동 후에 휴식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존 투 운동은 아주 가벼운 수준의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고 쉬어줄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 해도 됩니다. 그리고 매일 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해드리면 아주 바쁘던 대학병원 인턴 시절에도 존 투 운동은 할만했습니다. 밤낮이 바뀐 근무를 하거나 주 팔십 시간 이상 고강도 일을 하면 존 쓰리 이상에 해당하는 헬스, 고강도 달리기, 테니스는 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지금 현재 많이 바쁜 분들은 욕심을 좀 내려놓으시고 바쁜 시기에도 노화는 예방해보자는 마음으로 존 투 운동 딱 삼십 분만 실천해주세요. 운동을 위한 시간을 도저히 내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출근 시간을 딱 십 분만 당겨서 계단 오르기, 점심에는 점심 먹으러 가기 전 또는 후에 십 분, 저녁에는 퇴근 전 십 분, 계단을 오르는 속도는 약간 숨찬 정도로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습관은 아프면 병원 가자입니다. 동양의 문화는 참을성을 강조합니다. 의학이 이렇게 발달되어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아파도 좀 참아봐야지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아플 때는 우리 몸 교감신경계가 활성화됩니다. 간단히 말해서 우리 몸이 긴장 상태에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소화력은 떨어지고 심장 기능에도 부담이 됩니다. 특히 지속적인 통증을 치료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약한 통증도 아주 강하게 느끼게 되는 감작화가 일어납니다. 아플 때 생긴 스트레스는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해서 지방이 쌓이게 만들고, 이렇게 축적된 지방은 아디포카인을 분비해서 몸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게 됩니다. 아프면 인슐린 분비도 억제됩니다. 당뇨가 있는 경우에 당뇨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합니다. 진료실에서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의 얼굴을 보면 입꼬리는 처져 있고 인상을 쓰다 보니까 남들보다 주름도 더 많아집니다. 이렇게 아픈 상태가 방치되면 몸의 안과 밖 모두가 노화됩니다. 아픈 곳이 있다면 참지 말고 곧바로 치료를 받으세요. 꼭 병원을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두통이 있다면 먼저 약을 드셔보세요. 약을 먹어도 치료가 안 되는 편두통이나 후두신경통 같은 경우에는 주사 치료를 통해서 깨끗하게 씻은 듯 낫게 할 수 있습니다. 두통뿐 아니라 관절통, 신경통, 근육통의 경우에도 적절한 치료만 받으면 당장의 통증을 해결할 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우리나라 의료복지는 세계에서 손꼽는 수준입니다. 병원이 없는 곳이 없습니다. 통증의학과, 정형외과, 신경과 적절히 방문해서 아픈 곳을 치료해주세요. 저는 다리가 없는 외딴 섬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섬에 있는 유일한 병원인 보건소에 통증의학 전문의인 제가 들어와서 여기 어르신들 당장 아픈 곳이 없도록 매일 진료를 받으린 지 일 년이 거의 다 되어 가는데요. 어르신들이 항상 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아프다고 육지까지 가서 치료를 받으려니까 번거로워서 맨날 골병을 놔두고 살다가 이제 매일 속 시원하게 치료받으니까 다시 청춘이 된 것 같다. 아픔을 치료하는 것만큼 노화를 늦추는 방법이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아픈 곳 방치하지 마세요.
서른 살인데 열 살처럼 보이는 분 없죠? 하지만 육십 세인데 팔십 세처럼 보이시는 분들도 많고 팔십 세인데 육십 세처럼 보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진료실에서 환자분들을 만나다 보면 가끔은 얼굴과 나이가 너무 매칭이 되지 않아서 환자분의 인적사항을 다시 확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처럼 나이가 들수록 노화의 정도는 크게 차이가 나게 됩니다. 과거에는 늙어 보이는 것에 큰 의미를 두지 않았지만 현대의학에서는 노쇠, frailty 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노쇠는 쉽게 말해서 딱 봐도 늙어 보이는 환자들의 예후가 좋지 않더라 라는 겁니다. 환자분들의 관절치료, 신경치료를 해보면 실제로 본인의 나이보다 늙어 보이는 환자분들의 경우에 치료에 대한 반응이 좋지 않습니다. 회복력도 떨어집니다. 젊어 보이는 건 그저 겉으로 젊어 보이는 것 이상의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맞이해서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노쇠를 막기 위해 노력해주세요. 드디어 구독자가 이천 명이 다 되어 가는데요. 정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